이제 자연재해도 4등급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범죄나 또 재난안전관리 영역에서 후보님께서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과학적인 그런 정책을 펼치겠다 이렇게 이제 하셔야 김해가 안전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또 이제 나름대로 또 좋은 안을 드리려고 노력할 거고, 예를 들면 이게 이제 안전이 국민안전처에서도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떤 그 손실을 가져오는 히든 이게 참 숨어 있는 그 사고로 인한 손상 사망률을 가지고 경제 손실액을 계산을 해보니까 약 1,000억 원입니다. 근데 사망자에 비해서 부상자나 장애자는 세기 때문에 안전에서 일단 많은 그런 좋은 그런 그 전략들을 만들어서 좀 앞으로 이제 노력해 주신다면 정말 명품 안전도시 김해 이미지 창출에 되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들으니까 너무 힘이 나고 김해 시민들 안전해 주실 것 같습니다.
예.
아까 말씀 계신 대로 이것은 우리 전문가나 시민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꼭 말씀 계신 대로 모든 분야에서 1등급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정말 안전이 중요합니다. 안전이 무너지고 나면 다른 거는 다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? 예, 잘 알겠습니다.